네, 우리 십이월 달 마지막 어, 월삭 예배에 함께 하신 여러분 모두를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앞뒤 좌우 하트를 뿅뿅 날리면서 인사하겠습니다. 참 잘 나오셨습니다. 우리 이번 한 달도 승리합시다. 이번 한 달도 승리합시다. 네, 어, 드디어, 아니요, 드디어입니까? 벌써입니까? 아무튼 드디어 벌써 네, 이천이십 년의 마지막 어, 이제 달을 우리가 맞았습니다. 어, 이번 한 달도 우리가 정말 놓쳤던 부분들 우리가 다시 한번 돌아보고, 우리가 빠뜨렸던 것 다시 한번 챙기고, 예, 우리가 정말 어, 잘못되었던 퍼즐을 다 잘 맞추어서 우리가 새해를 우리가 잘 준비할 수 있는 한 달이 되길 원합니다. 어, 그래서 여러분들 각자 각자 내가 이렇게 마음에 두고 있는 하나의 한 가지 목표, 예, 그러니까 요즘에는 뭐 챌린지라는 말을 하는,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무, 무슨 무슨 챌린지. 그래서 여러분 어, 한 해 동안 놓쳤던 것들을 다시 한번 이렇게 다 회복할 수 있는 그런 챌린지를 도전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저는 어, 그 포도알 붙이기 있잖아요. 예, 그거 집에 십이월 달 벌써 하나 이렇게 붙여놨어요. 예, 챌린지. 예, 저의 챌린지는 매일 운동하기예요. 매일매일 운동하기. 예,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아직 정해 영적인 챌린지도 좋고 육적인 챌린지도 좋고, 그래서 우리가 새로운 한 달을 우리가 힘차게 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말씀은 오늘 큐티책 본문 말씀인데요. 어, 역대상 십칠 장 십육 절부터의 말씀입니다. 어, 역대상 십삼 장부터 십육 장까지는 다윗이 이제 왕 위에 오르고 그 다음에 여호와의 궤를 예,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장면, 그 에피소드에 대해서 쭉 이야기가 기록되어 있고요. 십칠 장에 그 여호와의 궤를 옮기고 딱 나니까요, 다윗은 여, 그 성 왕궁에, 멋진 새로진 왕궁에 딱 있는데 법궤를 이렇게 보니까 자기가 마련해 놓은 텐트에 이렇게 천막에 있는 거예요. 어, 이거 좀 아닌데. 아, 이거 좀 아닌데. 그래서 다윗의 마음속에 어떠한 꿈이 생깁니까? 지금까지 여호와의 법궤, 모세로, 모세에게 말씀하신 이후로부터 지금까지는 항상 여호와의 법궤는 그 하나님께서 명하신 그 성막이죠. 그 천 텐트 안에 있었었는데 다윗은 거기에 새로운 욕심이 생긴 거예요. 의로운 욕심. 어씨, 나는 이렇게 돌 멋진 궁전에 사는데, 아우, 하나님이 저렇게 저렇게 여호와의 법궤가 저렇게 이렇게 있으면 안 되는데. 그래서 여호와의 성전을 지를, 짓기를 계획합니다. 그래서 내가 여호와의 성전을 짓겠다. 그러니까 나단 선지자가 오더니 어우, 맘대로 하라고, 좋은 대로 하라고 그러더니 갑자기 다음날 다시 오더니 아, 그거 아니라고, 그거 하지 말라고, 하나님이 뜻이 따로 있다고 그러면서 그 여호와의 성전 짓는 것들을 딱 그만두라고 합니다. 그 계획을. 그리고 나서 어, 십칠 장을 여러분 꼭 한번 읽어보시길 바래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십오 절까지는 어떠한, 일 절부터 십오 절까지는 하나님이 그 다윗과 맺은 언약, 그 모습이, 그 마음이 너무너무 보기 좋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다윗아 그러면서 하나님이 다윗과 이러한 언약을 맺으십니다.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 하겠다. 너의 이름을 정말 영원히 존귀하게 여기겠다. 그리고 너를 위하여 하나의 왕조를 세울 건데 이거는 무너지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너의 씨로 나라를 견고히 세우겠다. 그리고 그를 통하여 여호와의 성전이 건축되겠다. 그러면서 하나님이 그 다윗과 귀한 약속들, 그 이제 언약들을 막 맺으십니다. 그렇게 언약을 맺으신 이후에 다윗이 하나님으로부터 그러한 약속을 받은 이후의 내용이 바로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본문을 쭉 읽어보시면요, 우리가 두 가지, 두 가지 지혜를 오늘 십육 절부터 십구 절 가운데 정말 다윗의 인생의 훌륭하고 위대한 이유를 우리가 두 가지를 찾아보길 원합니다. 첫 번째, 다윗의 인생이 훌륭하고 진짜 멋진 이유 첫 번째는요, 바로 십육 절에 있습니다. 십육 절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다윗 왕이 여호와 앞에 들어가 앉아서 이르되, 자, 여기 중요한 대목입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여, 나는 누구이오며 내 집은 무엇이기에 나에게 이에 이르게 하셨나이까. 그럽니다. 다윗이 진짜 훌륭하고 위대한 이유는요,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았던 사람입니다. 여러분, 지금 다윗은요, 정말 누구에게도 인정받지 못하고 누구에게도 이렇게 기억되지 않을 만큼의 정말 연약하고 작은 인생의 출발이었거든요. 그런데 다윗은 지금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자수성가한 사람이에요. 자수성가한 사람들은요, 특징이 있어요. 뭐예요? 어디에 가도 이렇게 별로 이렇게 굴복하지 않아요. 뭐 크든 작든 나 스스로 나의 능력으로 자수성가한 사람들은요, 이게 남의 말 잘 듣지도 않고요, 다른 사람 잘 인정 안 해요. 제삼자가 딱 봤을 때 어, 이 사람이 훨씬 난데, 그래도 어, 자수성가한 사람들은요, 에이 뭐 그거 그래봤자 뭐 다 그래 하자가 있어 라고 말을 하더라고요. 남을 인정하는 게 참 어려워. 왜냐면 내가 나의 신념과 나의 노력으로 성공을 이루어낸 사람이기 때문이죠. 그런데 다윗은 달라요. 다윗은요, 하나님의 크심을 인정하고 나의 작음을 알고 고백해요. 나의 나 된 것이 오직 여호와의 은혜라는 것임을 알았던 사람이에요. 그게 왜 중요합니까? 나의 작음을 알고 고백하는 것이 그분을 더욱더 의지하고 신뢰하는 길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왜 하나님의 은혜를 자꾸자꾸 잊어버리나요? 내가 누리는 것들이 점점 커질 때가 그래요. 우리가 언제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완전히 무릎 꿇고 엎드리게 되나요? 나의 있는 것들을 다 잃어버리면 하나님이 크게 보이시는 거예요. 나의 작음을 알고 인정했을 때에 우리는 그분의 크심을 우리가 그때야 비로소 알게 되는데, 다윗은 지금 왕 위에 오른 상태라니까요. 모든 사람들이 박수치고 엎드리는 그 상황 속에 다윗의 고백은, 아니 내가 과연 누구이기에, 내 집은 과연 무엇이기에 하나님 나에게 이러한 큰 은혜를 베풀어 주셨습니까? 라고 나의 작음을 알고 또 그분의 크심을 고백하는 사람이 되는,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번 한 달 어, 우리의 큼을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작음을 더욱더 인정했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나를 언제나 도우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가 더욱더 신뢰하고 의지하고 큰 일이든 작은 일이든 하나님께 묻고 의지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을 어찌 아니 예뻐해 줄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인정하고 보여줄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두 번째, 다윗 인생의 아주 훌륭함은요, 바로 십구 절에 나와 있습니다. 십구 절 우리 한 목소리로 읽어볼까요? 시작! 여호와여, 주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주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사 이 모든 큰 일을 알게 하셨나이다. 아멘, 아멘. 와, 여호와여, 주께서, 자, 자, 주님께서 주의 종을 위하여, 나를 위하여, 나를 위하여 주님께서 행하신 일은 무엇입니까? 주님의 뜻대로 이 모든 큰 일을 행하셨대요. 자, 어, 다윗의 성공이 하나님의 뜻이었대요. 우리가 기도하면서 참 어려운 갈등을 겪는 게 이거 아닙니까? 나의 욕심과 하나님의 뜻이 맞지 않는다는 것. 그런데 나의 삶을 주님께 내어 맡겼던 다윗은요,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행하신 모든 일들을 나는 그냥 알았을 뿐이에요. 그 모든 일들을 내게 알게 했대요. 여러분 가만히 보십시오. 다윗은 내가 어려서부터 내가 왕이 되리라 그런 야망을 가지고 살았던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들에서 양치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그의 삶을 하나님께 맡겼더니 하나님께서 그가 원하고 바라지도 않았던 그러한 은혜의 자리까지, 그런 왕의 자리까지 세워주셨어요. 아니요, 저기 구약의 역사를 보십시오. 나의 야망을 가지고 어떻게 해서든 왕이 된 사람들이 많아요. 하지만 왕이 되었다 뿐이지 그 이후에 아주 아주 처참하고 비참한 최후를 맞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바로 이것이, 이것을 다윗은 알았던 거예요. 내가 아무리 멋진 인생의 계획을 세우고 하나님 나의 계획에 도와주세요가 아니라, 내가 아무리 멋진 계획을 세웠을지라도 내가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그 계획이 훨씬 크고 멋있다는 것을요. 그래서요, 언제나 나보다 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 그 하나님을 다윗은 알고 모든 것들을 내어 맡깁니다. 한번 따라해 볼까요? 하나님은 언제나 나보다 나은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 시작. 예, 그렇습니다. 내가 아무리 멋진 계획, 아무리 멋진 것들을 상상해도 그것 결국 다 이루어봤자 또 나의 연약함과 나의 실수와 나의 허무함만 드러나 보일 거예요. 하지만 나의 오늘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 맡겼을 때 하나님은 항상 더 나은 길, 더 나은 계획으로 인도해 주시는 분인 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제가 이렇게 목사가 되겠다고 생각하고 어, 목사의 길을 걷게 된 그러한 결정적인 이유 가운데 하나가 바로 이러한 것이었어요. 제가 고등학교를 진학할 때, 대학교를 진학할 때, 대학원을 진학할 때 항상 제가 생각했던 모든 계획들은 다 무너지고 항상 하나님께서 저를 더 나은 길로 인도하여 주셨음을 제가 봤기 때문이에요. 제가 고등학교, 저의 계획은요, 고등학교를 진학하지 않고 검정고시를 봐서 멋지게 대학에 어, 가는, 멋진 건 아니고요, 어떻게든 대학에 가는 게 저의 계획이었어요. 어, 그랬는데 하나님이 예, 모든 고등학교 진학의 길을 다 막으시고 제가 알지도 보지도 듣지 못했던 새로운 학교를 개교시키셔서 저를 일회로 집어넣어 주셨어요. 지금 되게 좋은 고등학교 되어 있어요. 여담이지만 제가 나온 중학교도 어, 저 나갈 때는 그냥 아무나 갔는데 지금 되게 좋은 중학교가 되어 있더라고요. 어, 좋은 일입니다. <laughs> 자, 아무튼 어, 내가 알지도 못하는, 내가 계획에도 없는 그 길에 내가 가 있다는 걸 보고, 아, 진짜 하나님이라는 분이 계셨구나. 저는 그때는 그냥 좀 실수인 줄, 우연인 줄 알았어요. 대학을 갈 때도 그랬고요. 특히 대학원을 갈 땐 그랬습니다. 저희 장씨 가문에 어, 유학생이 한 명도 없습니다. 뭐 있을 수 있겠지만 아무튼 저희 식구 중에는 이제 유일한 유학생. 얼마나 부푼 기대와 큰 꿈을 가지고 유학을 올라, 유학길에 올랐겠습니까? 예, 뭐 유학, 뭐 멋진 뭐 이런 거 상상도 못합니다. 그냥 어, 작은 시골 마을에 어, 괜찮은 신학대학원이 있어서 거기에 가는 게 그냥 꿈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저의 나름의 계획, 제가 십 년 전부터 십 년 후에 꿈을 막, 막 손으로 그리고 막 계획했었거든요. 십 년 후 나의 모습, 나는 어디서 어디서 어떻게 어떻게 유학을 하고 있을 것이다 라고 진짜 누가 봐도 멋진 계획이었는데요. 하나님은 제가 세웠던 그런 계획의 도시로 저를 이끌지 아니하시고, 제가 뉴욕이라는 곳에 잠깐 어학연수하러 갔다가 그곳에 정말 어, 크지도 작은 상처 많은 부서를 만나게 되었어요.
그래서 내가 차마 이 상처 많은 아이들을 잠깐 섬기고 떠날 수가 없어서 내가 여기서 이 아이들을 더 섬겨야겠다 마음 먹고 결단한 그때부터 저는 알았습니다. 하나님이 저를 정말 뉴욕이라는 도시에서 살게 하시고 보스톤이라는 좋은 도시에서 공부를 시키시더라고요. 이게 저의 머릿속에 최상의 것을 어, 계획했을지라도 하나님은 그것과 비교할 수 없을 만큼 더욱더 크신 계획으로 인도하셨다는 그 하나님을 알면서도 제가 어찌 하나님의 길을 따르지 않을 수 있겠습니까? 바로 우리 모두를 향한 그 하나님의 완벽하신 계획 속에 여러분의 인생을 내어 맡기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삶을 하나님께 내어 맡기는 그러한 복된 한 달. 여러분, 우리가 이제 새로운 한 해를 맞을 때요, 내가 뭐래, 뭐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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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것들을요, 나의 계획을 다 세워놓고 A, B, C, 하나님 도와주세요. 예, 그러면 하나님은 별로 탐탁지 않으실 겁니다. 그러면 내가 할 일은 뭐니? 나는 분명히 너를 통하여 더욱더 크고 멋진 계획을 가지고 있는데 너는 왜 이것들을 보지 못하니? 그래서 내가 낮아지고 나의 작음을 알고 그의 크심을 인정할 때까지 하나님은 기다리실 거예요. 음, 더 낮아지면 네가 나를 더 의지할 거야. 음, 더 작아지면 나를 더 의지할 거야. 그리고 우리가 그 주님을 진정으로 의지하는 순간 주님께서는 우리를 통하여, 나를 통하여 행하실 계획을 다 이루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지혜로운 자가 되길 원해요. 다윗과 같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인정했던 사람, 다윗과 같이 정말 나의 하나님은 언제나 나보다 크신 계획을 갖고 계신다는 것을 여러분 알고 우리가 고백할 수 있는 그런 복된 한 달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어, 오늘 또 이제 십이월 첫 시간이어서요, 우리가 또 성찬식으로 어, 우리가 하나님께 예수 그리스도의 나의 주 되심을 우리가 고백하며 나아가는 그런 고백을 하길 원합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의 말씀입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부터의 말씀을 보시면, 이십삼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보시면 어, 사도 바울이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최후의 만찬을 행하셨던 그 일들에 대해서 주님께서 다시 한번 돌아 아니 사도 바울이 돌아보면서 고린도 교회에 있는 모든 사람들에게 함께 나누는 가르침을 주는 장면이 거기 기록되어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과 이십사 절의 말씀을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어, 우리 이제 성찬에 들어가기 전에 어, 우리 주 달려 죽은 십자가 일 절 한번 찬양하시고요. 어, 우리가 어, 일 절만 한번 찬양하시고 우리를 위해 또 피 흘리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때에 세상에 속한 욕심을 헛된 줄 알고 버리네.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어, 주님께서는 십자가에 잡히시기 전날 제자들을 불러서 함께 어, 나의 삶을 기억하고 그리고 또 나의 피를, 너희를 위하여 흘리는 나의 피를 꼭 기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 작은 떡을 떼며 우리가 돌아볼 때 우리의 삶을 한번 돌아보시며 우리가 기도하며 나아가길 원합니다. 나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어떻게 기억하고 기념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오늘 이 시간 이 작은 떡을 뗄 때 나를 위하여 뜯기신, 찢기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어, 삶을 우리가 다시 함께 할 수 있는 시간 되길 원합니다. 여러분 꼭 어, 분병하시고요. 기도하심으로 분병하시고 우리가 제가 기도 후에 함께 우리가 떡을 떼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면서 우리 분병하도록 하겠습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인도해 주시고 아버지 붙잡아 주심에 감사합니다. 지난 한 해 가운데 우리를 또 인도하신 그 주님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이 시간 마음에 또 나의 잘못을 또 주님의 십자가에 못 박고 회개하면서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가 분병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직까지 침례와 세례를 받지 못하신 분들은 우리 성찬에 참여하실 수 없습니다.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님께서 아버지 아버지, 나를 위하여 흘리신 그 주님의 주고 살을 우리가 기억하며
주 나여 죽은 십자가 우리가 생각할
아직 분병을 받지 못하신 분 계시면 손들어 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함께 기도 후에 같이 떡을 떼겠습니다.
세상에 속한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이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위해 흘리신 그 땀방울과 그 뜯기신 찢기신 그 살을 우리가 기억하고 기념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작은 떡을 뗄 때에 예수 그리스도의 몸에 우리가 일부가 되어서 그 주님과 동행하는 그러한 삶의 주인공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말씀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수님께서 떡을 떼신 후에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오 절과 이십육 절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식후에 또한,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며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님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라. 아멘. 예수님께서 우리, 우리를 나를 구원하기 위하여 모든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이 물과 이 피의 의미는요, 우리의 죄 씻음의 의미도 있고요. 그리고 요즘에 우리가 무엇인가 서류를 작성하고 맨 마지막에 그것은 나의 어, 서류입니다 라고 우리가 사인을 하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하여 모든 언약에 약속하시고 말씀하시고 그 피로 그 언약이 완성됩니다. 우리를 위하여 나의 모든 피를, 또 우리의 죄 씻음을 위하여 어, 모든 피를 흘리셨고, 또 구약 성경부터 예견되어 있던 우리의 구원의 어, 모든 약속 언약을 성취하신 그 주님의 피를 우리가 함께 나눌 때에 우리가 그 주님의 예수 그리스도께 그 보혈의 능력, 그 보혈의 권세가 회복될 줄 믿습니다. 이 시간 또 같이 분잔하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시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흘리신 그 보혈의 피를 생각하시면서 분잔하시겠습니다.
자랑할 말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이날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고 우리가 이번 한 달을 살아갈 때에도 아버지 예수 그리스도의
못 박힌 손발
아버지 하나님 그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가지고 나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진정한 그리스도인이 되어가기를 원합니다. 매일매일 매 순간순간 아버지 하나님 나의 욕심과 나의 정욕의 마음을 뒤집어 아버지 하나님의 기쁨을 위해 우리가 헌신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진정으로 매일매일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회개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아버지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우리를 이끌어 주시고 아버지 믿음 안에 아버지 바로 서고 온전히 주님을 더욱더 기쁘게 드릴 수 있는 믿음의 자녀 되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의 뜻을 우리가 이루고 구하고 우리가 소망하며 나아갈 수 있는 그런 복된 믿음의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살아가길 원합니다. 아버지 주님께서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주님께서 인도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아직 분잔을 하지 못하신 분 계시면 손들어 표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새로운 한 달이 시작되는 그 첫날, 그 첫 시간, 우리가 단지 주님 앞에 나와 예배를 드리는 것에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 이 시간 나를 위해 찢기신 그 주님의 몸과 나를 위해 흘리신 그 주님의 보혈의 능력을 우리가 기념하고 다 함께하게 하여 주심에 감사를 드립니다. 아버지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가 어, 우리, 우리의 육신의 정욕은 죽고 우리가 다시 살아났음을 고백하는 아버지 이 거룩한 예식 성찬을 통하여 우리가 이번 한 달도 정말 주님을 더욱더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의 작음을 고백하고 주님의 크심을 인정하고 나의 계획을 내려놓고 주님의 계획에 나의 삶을 내어 맡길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윗이 왕 위에 올랐지만 자신의 욕망을 위해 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모든 것들을 내어 맡겼을 때에 주님께서 그를 세상 누구보다도 높이 세우셨던 것처럼 아버지 이번 한 달을 살아갈 때 나의 모든 계획대로 우리가 나의 계획을 위해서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나의 인생을 내어 맡길 수 있는, 나의 전부를 드릴 수 있는 그러한 믿음의 고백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나의 낮음을 고백할 때마다 나를 더욱더 높이 세우시는 그 주님의 계획, 그 주님의 위대한 무한한 능력을 우리가 경험할 수 있는 복된 한 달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나의 작음을 알고 그분의 크심을 알아 그분께 나의 삶을 내어 맡기길 소망하는 사랑하는 우리 세종중문 가족들 머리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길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